여기는 그 물치 해변입니다. 물치 해변인데, 오늘 고기를 좀 많이 좀 잡았습니다. 또 이 소나무에다가 이렇게, 잡은 거 이렇게 이제 꾸덕꾸덕 말리고 있습니다. 말리고 있고, 여기는 이제 그 제 캠핑카에다가 그 우리 또, 염선모님 그 장화도 내 캠핑카 그 자전거 거치다 말리고 있고, 그리고 염선모님은 이제 거제로 가셨습니다. 내일 또 오신다니까, 들어오죠. 치면은 또 많이 잡으면은 이렇게 이제 그 배알 따가지고, 이렇게 꾸덕꾸덕 말려서 이렇게 갈려줍니다. 그래서 제 캠핑카에다 널어놓고, 그래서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가고, 내일 새벽에 온다니까 또 내일 또 조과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예, 얼마나 잡힐지 모르겠지만, 그래도 이제 뭐 이제, 오늘 아침에 이제 저쪽 어디야, 송전 해수욕장인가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 거기 갔다가 여기서 그래도 그 투망을 쳤는데, 그쪽 투망은, 그쪽 투망 칠 때 거기 민물이 섞여 가지고, 그러니까 이제 고기가 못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바다에서 바로 잡은 거는, 그냥 아무 때나 먹어도 싱싱하고 좋다고 그럽니다. 자, 지금 여기서 저는 이제 있는 날까지 있겠습니다. <laughs> 얼른 오세요. 여기 이제 그 물치 해수욕장 그 주차장에 조금 정박해 놨습니다. 그래서 투망도 치시고, 이제 피곤할 때 여기서 커피도 드시고, 또 이렇게 술 한잔 드시고 때 술 한잔 드셔도 되고, 자, 그냥 그렇습니다. <laughs> 얼른 오세요. <laughs> 자, 뒤 풍광입니다. 그 장화도 여기다 말리고 있습니다. 그 장화도 말리고, 그 숭어 잡은 걸 이렇게 또 말리고 있습니다. 얼른 오세요. <laughs> 자, 여기가 물치항이라고 저 보이시죠? 아마 여기 그 표시 물치항이라 보일 겁니다. 지금 여기다 이렇게 그 주차장에 있는데, 여기다 지금 캠핑카들이 많이 왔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다 보니까 캠핑카들이 주차장으로 꽉 찼습니다, 거의. 예, 토요일날은 여기 이제 그 숭어가 많이 잡힌다는 그 소문을 듣고 그렇게 했습니다. 여기 물치 해변이라고 그럽니다. 예, 주차장 있고, 예.
화장실은 바로 제 가는 길, 이 차도 우측에 지금 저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있고, 지금 저 캠핑카들이 엄청 많죠? <laughs> 많고, 여기가 이호님 그 캠핑카고요. 그럼 현재 대표 회원들 거반 엄청 이쪽으로 다 몰린 것 같습니다. 몰린 것 같고, 지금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, 여기가 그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은 그래도 차도 많이 댈 수도 있고, 자, 여기가 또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이고, 이렇게 여름에는 여기서 샤워장으로도 쓰고 그럽니다. 여기 화장실이 비교적 깨끗해요. 물치해변, 물치해변이라고 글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들어가는 길을 이 차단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차는 이렇게 못 들어갑니다. 이렇게 막아놨기 때문에, 차를 막아놨기 때문에 해변으로 진입이 불가능합니다. 지금 여기는 그 물치 해변입니다. 지금 현재 보면 물치 해변에 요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. 다리가 있고 여기가 아마 요 다리부터 기수지역이에요. 기수지역이고 이렇게 이제 해수욕장인데, 자, 여기서 이제 투망 포인트입니다. 여기에 이쪽으로 다 투망 포인트고, 저쪽 그 등대에서 저 등대가 있잖아요. 등대에서 있고, 지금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차는 이쪽으로 못 들어와요. 지금 차 들어온 데가 한 대도 없죠. 저 바로 그 컨테이너, 저쪽 보면은 무인텔, 모텔 앞에 그쪽이 그 차 세워놓는 그 주차장입니다. 예, 주차장이고, 요 중간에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요런 식으로 돼 있고, 예, 바로 이 다리, 여기 다리 밑으로 기수지역입니다. 물 흘러가는데. 물 흘러가는 데고, 지금 이제 이렇게 보면은, 여기가 지금 최경철, 원투 형님이라고 그러죠? 예, 원투 형님이 지금 저쪽 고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고기 보는데 선수예요. 예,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저 컨테이너에 있기 때문에, 그럼 저 울타리를 다 쳐놨어요. 울타리를 다 쳐놨기 때문에 차 진입이 안 됩니다. 저 울타리 진입으로 저쪽 컨테이너 세워놓은 데죠. 그쪽으로 차를 세워놓으면 됩니다. 예, 제가 보시다시피 차는 접근이 안 됩니다. 그리고 거리는, 컨테이너에서 거리는 한 70m 정도 됩니다. 자, 차 정박해놓고, 한 70m 걸어와서 바로 여기서 투망을 치면 되겠습니다.
예, 지금 여기가 그 포인트고, 저 투망꾼들이 지금 한 5명, 6명 보입니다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변입니다.